제 안에 내재되어 있는 가장 순수한 세계를 끌어내서 작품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유년 시절의 기억들이 표현되었고 비의도적이고 비계획적으로 자유롭게 캔버스 위에서 마치 아이가 놀이를 하듯 여러 재료들을 혼합해서 그림을 그려내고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관람하시는 분들이 그 순수함을 같이 느꼈으면 하는 그런 의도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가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정의한 가상이란 현실은 존재하지 않지만 머릿속에서 실체화할 수 있는 이미지입니다. 가상이라는 단어가 주관적이고 형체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구체화시켜줄 수 있는 매개물로 양가성을 가진 얇은 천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얇은 천이 덮임으로써 제가 만들어낸 물체, 공간은 저에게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에 출품하게 된 섀도우랜드라는 작품과 윙가디움 레비오사라는 작품 둘 다 공통적으로 비단이라는 재료를 사용하였고요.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얇은 천이 덮임으로써 제가 만들어낸 이상향의 공간은 저에게 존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면서 작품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바라본 수영장 속에서 수영장이 가진 기하학적인 구조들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러한 규칙적인 구조들 속에서 안정감을 얻었습니다. 컴퓨터와 아날로그적인 페인팅을 겸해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본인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혹시 타인에게 어떻게 보일까를 너무 신경을 쓰면서 자기 자신을 잃어가고 있는 건 아닌지, 혹시나 자기 자신이 자신의 인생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 정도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원히 설레게 하는 사랑을 만났나요? 가슴에 있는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내 눈에 고인 눈물을 따뜻한 위로를 보내는 사람이거든. 이 사랑과 보내는 날들은 영원히 가슴 설레게 하는 사랑이네.
네, 청년 작가분들께서 전시를 하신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한쪽에서는 봄 느낌이 나가지고 저에게 생생한 기분을 도와주셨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여름 느낌이 나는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주셔가지고 열정 가득한 전시였던 것 같습니다.